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지금은 일요일에서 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 12시입니다. 12시쯤이면 삼성 파르나스 호텔에는요 거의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제대로 된 실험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지난번에 한번 회차가 가능하다는 거는 실험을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 몇 번의 회차를 통해서 얼마나 개고생을 해야 <laughs> 공짜로 적은 퍼센테이지에서 100%까지 충전을 할 수 있는지, 몇 번의 회차로 그게 가능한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려고 합니다. 그랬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100%까지 충전하는 건요 너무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효율이 좀 많이 떨어지는 구간 중에 하나가 80%부터 100%까지의 구간이 가장 효율이 떨어지는 구간이거든요. 제 생각에는 한 80%에서 90% 정도까지 충전을 하는데 얼마나 걸릴까 한번 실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몇 번의 회차를 거쳐야지 90%까지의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지. 18%의 배터리를 쓰고 남아 있어요. 집 쪽에서 파르나스 호텔까지 가면은 2% 정도 쓰지 않겠습니까? 한 16% 정도 될 텐데, 16%에서 90%까지 충전을 하려면 몇 번의 회차를 통해서 충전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한번 실험 영상을 찍어보려고 밤늦게 삼성동에 있는 파르나스 호텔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뻘짓인가 싶기도 하실 텐데요, 굉장히 심심했습니다. <laughs> 심심하기도 하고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제가 그때 한 번 회차했을 때 16분씩 정도밖에 충전을 못했기 때문에 좀 효율이 좋지는 않았거든요. 제가 진짜 원하는 퍼센테이지로 충전을 하려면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을 좀 들여야 되는데, 얼마만큼 시간을 들이고 얼마만큼 회차를 해야지 개고생을 해야 그만큼 배터리량을 얻을 수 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기도 하고요. 네, 지금 파르나스 호텔까지 거의 다 왔는데요. 타이머를 17분으로 맞춰놓고 제가 예상했을 때 한 5번 정도 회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세팅을 만반의 준비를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랜드 인터콘티넨탈 쪽 말고 오른쪽 타워 쪽으로 들어가셔야지 바로 슈퍼차저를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회차가 편하게 구조물도 만들어 놨어요. <laughs> 처음에는 꼬깔콘을 끼우느라 뭐야? 왜 바뀌었어? 아씨. <laughs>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아, 나 시간 많이 잡아먹었네. 원래 AC3상에 있던 위치가 해골포트로 바뀌었어요. 아, 나. 으쌰. 네, 충전을 시작했습니다. 자, 90%까지 얼마나 충전이 되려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시간이 됐습니다. 뽑고 1회차입니다. 지금 1회차는요 17%부터 37%까지 20% 충전이 됐습니다. 이 정도면은 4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 90%까지 찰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실례지만 100% 충전 좀 하려고 한 3, 4번 정도 회차할 수 있을 것 같은데.
20분 내로 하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일단 경비 아저씨한테 허락은 받았습니다. <laughs> 잠정적으로 18분으로 한번 해볼까? <laughs> 2회차입니다. 아까는 17%부터 37%까지 충전을 했었습니다. 2회차인데요. 37%부터 62%까지 충전을 완료했군요. 이 정도 충전 속도라고 그냥 하면은 3회차 정도면 90%까지 충전하는 게 전혀 문제가 없을 텐데, 60%부터 이제 70% 이때부터 아주 급격하게 충전 속도가 줄어드는 현상을 겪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4회차, 5회차까지도 생각을 했던 거고요. 네, 3회차입니다. 네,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3회차였고요. 네, 79%까지 충전을 했습니다.
네, 마지막 4회차 이제 89%까지 충전이 됐네요. 90%까지 얼추 가능할 것 같기는 한데 2분 30초 정도가 남았거든요. 이제 슬슬 나가야 돈을 안 내니까요. 89% 정도로 <laughs> 만족을 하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이래? 갑자기, 아우 깜짝이야. 먹통됐어요 지금 또. 이거 지금 차가 제대로 부팅이 안 됐습니다. 아 뭐야, 지금 스티어링 휠도 안 나오고. 어쨌든 1분 안에 나가야 되니까 일단 나가서 세팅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깜짝 놀랐네. 이게요, 충전을 하고 딱 충전을 뺐는데, 충전기를 뺐는데 제 프로필상의 그 시트 포지션이 나오지 않고 출발도 안 되고 계속 먹통이었어요. 브레이크를 밟았는데도 전원도 들어오지 않고. 아유 깜짝 놀랐네요. 나가는 거죠? 오케이, 회차 감사합니다. <laughs> 자, 4회차 충전 완료 성공입니다. 정확하게 17%부터 89%까지 충전을 했고요. 무사히 파르나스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4번 왔다 갔다 했군요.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울트라비니군 복귀. 이제 되네요. 시트 포지션이 안 나와가지고 아까 전원도 안 걸리고 놀랬습니다. 89%까지 충전이 됐죠? 지금은 1시 19분입니다. 제가 이거 충전을 하기 시작한 지가 1시 15분이었으니까 거의 1시간 동안 이걸 한 거죠. <laughs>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악플도 되게 많이 달았어요. 찌질하다, 이렇게까지 하면서 충전을 할 필요가 있느냐, 그런 얘기도 있었고, 아니 정당한 비용을 내고 충전을 해라 라는 식의 댓글도 있었는데, 제가 지금 부정한 행위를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할 수 있는 합법적이고 그들이 정해놓은 룰 안에서 최대한 <laughs> 방법을 찾아서 공짜로 충전을 한 거고, 관계자들에게 문의도 하고 이래도 괜찮은지에 대한 답변도 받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저는 뭐 그다지 창피하다거나 이거에 부당하다라고 생각을 한 적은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영상도 찍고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만약에 내연기관차를 갖고 계신 분들께서 어떤 주차장에 가서 1시간 동안 앉아가지고 유튜브를 보거나 1시간 동안 4번 왔다 갔다 하면서 유튜브를 보면서 계속 주유구를 꼽았다 뺐다 꼽았다 뺐다 4번만 하면은 공짜로 만땅을 채워준대요. 안 할 거예요?
저 같으면 하겠는데? 물론 안 하실 분들도 있죠. 막 나는 그런 거, 난 그냥 10만원 내고 그냥 만땅 채울래, 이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니 역으로 환산을 해보면 1시간 정도만 조금 제가 이런 고생을 하면 10만원이 들어오는 거라니깐요. 안 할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공짜로 충전을 할 수 있다라는 방법을 터득해낸 거 하나만으로도 매우 기쁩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런 영상을 찍고 이런 정보를 드린 부분에 있어서 이용을 하실 분들은 이용을 하시고요, 이용하지 않으실 분들은 그냥 이용 안 하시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이용을 하실 방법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고 그것을 할지 말지에 대한 선택권은 제 구독자분들의 선택에 있는 거니까요. 하실 분들은 하시고 마실 분들은 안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